네, 오늘은 금천동의 오랜 주민 이화자 선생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. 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그리고 선생님께서는 금천동에서 나는 어떤 사람이다 라고 소개를 하실 수 있으실까요?
나는 평범한 사람이죠.
<laughs> 평범한 사람.
<laughs>
<laughs> 네, 우리 금천동에서는 언제부터 사셨어요?
금천동에 89년도서부터 살은 것 같아요.
제가 듣기로는 아이들이 어렸을 때 우리가 이렇게 늘 학교 앞에서 이렇게 찾아가던 그 떡볶이집 사장님으로 이렇게 유명하시더라고요.
예.
네, 그게 떡볶이집에 대한 그 이야기 좀 들려주시겠어요?
예, 소망분식을 했는데요. 애들이 와서 막 조잘조잘하고 왔을 때 너무 좋았어요. 또 고등학교, 금천고등학생들이 그때 와서 밥 먹고 갈 때, 급식을 했는데도 안 하고 거기서 안 먹고 여기 와서 급식을 먹고 갔을 때 너무 고맙고, 또 그 학생들이 커갖고 휴가 왔을 때 들려줬을 때 그때가 제일 보람, 지금도 그 보람을 느끼고 있어요. <laughs>
또 이제 초등학교 앞에서 오랜 시간 또 떡볶이 장사를 이렇게 또 하셨으니까 또 이렇게 지금이랑 그때랑 또, 거의 뭐 한 30년 전이라고 하면은 많은 또 세월의 차이가 있어서 초등학교 앞에 그 환경이나 뭐 이런 그 풍경들도 많이 다르게 느껴질 것 같아요.
예, 많이 다르죠. 그전에는 그냥 논두랑길이었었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다 포장이 돼 있어갖고, 그래서 이제 현대아파트 쪽에 이제 길이 나는 바람에 지가 그만두고 또 현대아파트 앞으로 이사를 갔어요. 이사를 가갖고 또 거기서 장사를 하다가 하이웨이 롯데슈퍼가 새로 짓는 바람에 이쪽으로 와서 이제 장사를, 길벗 식당이라고 장사를 하고 있어요. <laughs>
그 길벗 식당이라는 이름을 이렇게 짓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?
길 옆이니까 그래도 길벗 식당이라고 지면 좋다고 해갖고 졌어요.
아, 길 옆이라서 길벗. 네, 그럼 사장님께 그 길벗 식당은 이제 어떤 의미이실까요, 그럼?
저는 지 생명과 같죠. 왜냐면은 거기서 벌어서 애들 대학을 넷을 가리켰고 또 그 건물도 샀으니까 제일 보람을 느끼는 집이에요. 그 집이. 예, 길벗 식당이.
네, 그 식당을 하시면서 이렇게 많이 바쁘고 힘든 와중에도 또 이렇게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또 이렇게 목소리를 또 크게 내주신 일이 있었다고 들었어요.
네.
네, 그 일에 대해서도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?
그거는 저 애들이 이제 위험하니까 스쿨 그 저기를 하기 때문에 이제 공사할 때 많이 힘들었어요. 사람들이 서로 싸우고 뭐 이렇게 공사를 하느니 그럴 때 그렇게 하지 말라고 서로 좋게.
아, 그게 스쿨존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말씀이신 거죠?
예, 예, 예.
네. 그걸 지역 주민들이 반대를 했었나요?
많이 반대했죠. 저기 하니까 차 댈 데가 첫째 차 댈 데가 없으니까.
음, 음,
그랬는데 지금도 그냥 애들이 이제 그 길로 다니니까 너무 좋죠. 안전하니까.
네. 그럼 사장님께서는 그러면 나에게 금천동은 땡땡땡이다 라고 이제 마무리를 지신다면 어떤 의미이실까요?
보금자리죠.
보금자리다. 네.
보금자리죠.
<laughs> 네, 사장님은 금천동을 나의 보금자리라고 느끼시고 또 금천동 주민들은 사장님을 집 앞을 챙겨주시는 어머니라고 느끼실 것 같아요.
네.
네, 그렇게 앞으로도 금천동의 길에 벗이 되어 주셔서 쭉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노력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<laughs>